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태현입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휴일날 또 저희 영화를 또 선택을 해주시고, 요즘에 그 센 영화들도 꽤 있는데 애니메이션도 많고, 어, 또 저희 영화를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뭐 열심히 재미나게 잘 찍었습니다. 아, 보실 때도 아마 보시고 나서 굉장히 힐링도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 어, 재밌게 보셨으면 꼭 좋은 얘기들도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수 역할의 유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삼월의 첫날, 예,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뵐 수 있어서 저도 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어, 여러 영화들 중에서 또 저희 영화, 예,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촬영하면서 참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냥, 어, 우리 강아지들이랑 같이 촬영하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나 재미있었고 <laughs> 우리 아가들이 너무 귀엽게 <laughs> 들어오고 있네요. 예, 그래서, 어, 촬영 때 뭐, 뭐 힘든 점도 있었지만은 우리 강아지들 보면서 그냥 힐링하면서 찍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아마 뭐 사실 저희들 뭐 좀 지겨우실 수도 있어요. 그냥 아니에요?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저희보다 강아지들 보시면은 정말 웃으면서 보실 수 있고, 저희 또 근데 둘이 이제 이 사촌 형제 케미로 또 재밌게 찍어봤는데, 예, 마음 편안하게 즐기시면 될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저희 영화가 주는, 어, 뭐 작은 소소한 이제 메시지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좀 느끼시면서 영화 보시고 나서 뭐 유기견이라든지 뭐 반려견들에 대한 생각을 한 번씩 해봐 주시면 참 감사하겠다라는, 예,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영화 보시기 전이니까 제가 뭐 많은 스포는 하지 않겠지만, 네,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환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사실 이게 만든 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저도 시사 준비하면서 이 년 만에 영화를 봤는데 이제 딸들이 생기고 나서 이 영화를 보니까 또 다른 어떤 지점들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 가족이 계시고 또 강아지들이 있을 수 있는데 보시면서 어, 행복한 기억 많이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특별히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요. 다는 못 드리고 제가 한 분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희 중간 인사할 때 우리 맨 뒤에 여기 지나갔던 친구 한, 한 가정인, 한 가족인가요? 어, 그 중에 우리 동, 막내, 어, 그래, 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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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다 걸어놔. 어. 아. 아니야, 어, 형은 됐어. 동, 어차피, 어차피, 어차피 한 장만, 아니, 그, 뭐, 알아서 해. <laughs>
혹시 유기견 입양하신 분 계시나요? 오, 저기 제일 먼저 손든 검정색 옷 후드티 입으신 분, 네, 오시면 드릴게요.
저는 저기 중간에 선글라스 위에 올리시고 약간 전문 유튜버 느낌의 분한테 이거 드리고 싶습니다.
그, 그래요?
나와서 받으 예, 맞습니다.
저요?
네, 맞아요. 예.
이거
전문 유튜버
어, 진짜요? 전문 유튜버. 유튜버세요?
유튜버세요?
뭐 그냥 찍고 있어요, 취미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뭐 하시는 분이세요? 진짜 유튜버세요?
그냥, 그냥 취미로, 취미로 찍고 있...
오, 대박이다. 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구독, <laughs> 좋아요.